안녕하세요. 저희 금호월드 팀입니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복귀했습니다.
아, 완전 복귀인가요?
완전 복귀죠, 이제.
얼마만이야?
그냥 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복귀했으니까, 멘탈 <laughs> 나가서 복귀했으니까.
아니, 우리가 원래 우리 영업도 하려고 했지만 우리 금호월드 많이 알리려고 시작했잖아요.
예. 그랬죠.
음,
오늘은 금호월드 아니 아니고 바뀌네.
음.
예.
오랜만에 저녁에 우리 그 열린컴퓨터 사장님하고 같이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환담하고 있거든요. 근데 오늘 환담 주제는 언제 복귀할 거냐? 어, 복귀했다?
복귀했다.
아, 그럼 내일부터 또 유저오픈TV, 티비에서 우리 금호월드 소식도 한번 들어보는 걸로.
예. 그렇죠.
음.
예.
어땠어요? 뭐하고 사셨어요?
아, 나름 바빴습니다. 뭐 장사도 하고, 그다음에 뭐 정신적으로도 성숙도를 좀 키우는 그런 <laughs> 과정이 좀 있었고, 에, 인생 사는 게 다 그렇죠. 뭐 삶이 내 의지대로 또 향하는 게 아니니까 인생이라는 게 또 굴곡이 있고 또 그 안에서 또 얻는 것도 있고, 아, 우리가 좀 철학적인 얘기를 많이
음. <laughs> 저희 그 사장님하고 촬영을 마지막에 했을 때가 저희 구독자님들 숫자가 몇 명이었더라? 한 열다섯 분인가?
얼마 안 됐지.
예, 지금은 구십이 명이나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 저희 유저분을 성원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매출도 한 천만 원이 훌쩍 넘어서는 지금 굉장히 기쁘다 말입니다.
맞아요. 이제 우리가 제가 빠지고 혼자 솔로로 유저분 티비 유튜브를 한번 하셨는데, 아, 구독자가 많이 느셨더라고.
<laughs>
판매도 많이 하시고 부러워요.
아, 너무 감사해요. 예, 예. <laughs> 부럽죠?
부러운데 저는 아직 이제 머릿속 상상으로만 지금 하고 있는데, 저도 나중에 시간이, 여건이 되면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좋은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 전화 많이 오시, 오시거든요. 오늘 전화를 많이 받았고 하는데 항상 밝은 목소리로 전화해 주셔가지고 되게 힘이 돼요. 여러분들께서 제가 전화번호 다 오픈해드리고 아무 때나 전화 다 받는데 삶에 있어서 활력소가 되고 또 힘이 됩니다.
음, 항상 우리 에너지가 넘치신 우리 최 사장님 보기 좋고, 뭔가 새로운 것에 도전을 하고 하는 게 저도 영감을 옆에서 많이 받고 아주 좋아요.
음, 음. 내일은 우리 금호월드 육 층에 있는, 어, 커튼집 한번 가보게요. 금호월드 육 층 커튼집 되게 멋지거든요.
네, 네, 그래 보시죠. 오늘 뭐 밖에서 이렇게 분위기도 좋고 커피, 항상 우리 커피를 <laughs> 하는데 뒤에도 뭐가 있어요 또.
어. <laughs> 아, 우리 그 남자들이지만 이야기 재밌고 되게 즐겁게 살아요.
네.
어, 인생의 낙이라는 게 대화 속에서 많이 있는데 진짜 말 잘 통하는 형 만나가지고 되게 재밌게 지내거든요. 어, 뭐 저희 이야기를 낱낱이 다 알려드리면 재미있겠지만 우리, 우리는 재밌지만 여러분들 심심할 것 같으니까 오늘은 이만 인사차 제가 영상을 틀었고요. 내일부터 복귀하셔가지고 우리 재밌게 지내봐요.
네, 그러죠. 예, 오늘도 편한 밤 되시고 good night 하십시오. <laughs>
사랑합니다, 여러분. <laughs>
배터리 장비 있으니까 좋네.
아, 꺼야 되는데.